반갑습니다. 데이업 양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금일 상한가를 시작한 종목이죠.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까 합니다. 자, 중국 모멘텀을 발동했습니다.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의 브랜드죠. 이 잭스미스가요, 내일 중국에 있는 장춘에 오프라인 매장을 오픈한다는 소식과 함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러한 움직임, 해외에서의 정말 활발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흐름과 더불어서요, 하반기에도 국내 넘버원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이 국내에서의 활약 또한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상한가를 치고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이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이 차트 보면서 주가에 대한 이야기까지 넘어가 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제가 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중국에서 정식 매장을 오픈하기 시작하면서 이 잭스미스가 글로벌 브랜드로 컨텐츠 업무를 준비 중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국내 레깅스 일 위 업체로서 이름을 많이 알리고 있는 그 잭스미스가요, 중국에서의 움직임도 나타낼 거다. 중국인은 정말 대륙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인구들이 전반적으로 정부 차원에서 생활 스포츠를 장려하고 있는 현 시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에서의 레깅스 매출 증가율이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그 안에서의 성장률이 더욱더 돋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도 하죠. 계속 이러한 점을 계속 강조하면서 잭스미스가 중국과 더불어서 뭐 대만과 일본에서의 움직임 또한 예상이 된다, 굉장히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중국에서 작년 십일월인가 십이월부터죠. 더블유와이 스포츠와의 계약을 통해서 이 중국에서의 이제 활동을 전반적으로 크게 그리고 좀 더 빠르게 앞당기면서 중국에서의 모멘, 상승 모멘텀을 키우고 있었던 그런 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어, 호주에서는 어, 더블유엔비에프 메인 스폰서로도 참여를 하고요. 특히 이 대만에서는 팝업 스토어를 계속 열면서 추가적으로 오프라인 매장도 보여, 열고 있는 현 시점이기도 하고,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에서도 인지로, 인지도를 계속 쌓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온라인에서는 글로벌 몰 및 이제 홍콩과 싱가포르에서 단독 사삼오를 운영 중이고요. 오프라인 경우에는 이제 대만과 중국, 몽골, 뉴질랜드, 베트남, 호주, 잭스미스에서 단독 매장을 운영 중, 태국과 인도네시아에 더 많은 국가 내 오픈을 현재 준비 중인 상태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이 애슬레저 룩 시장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잭스미스가 어, 중국으로의 컨텐츠 점프를 보여줬지만 전반적으로 더욱더 이제 오프라인 매장 그리고 다 국가 내 오픈을 할 수 있는 국가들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면 국내에서 일 위뿐만이 아니라 글로벌적인 해외 그룹으로 정말로 우뚝 설 수 있는 날이 빠르게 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국내에서도 계속해서 일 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자, 잭스미스 자사몰 운영으로 재구매율이 칠십육 퍼센트까지 다다르면서 이러한 정말 재구매율 같은 경우에는 이 브랜드의 높은 충성도를 가진 이 고객층, 소비자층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지는 건데, 재구매율이 많을수록 매출 추이가 굉장히 더 잘 잡힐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이러한 흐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어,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그 아울렛을 통해서 이 장기 재고도 굉장히 소진을 많이 하면서 일단 인지도가 많은 편으로 버-, 어, 생각이 되고 있고요. 어, 재구매율이 아무래도 이 회사 안에서도 굉장히, 어, 굉장히 신경 쓰는 중요히 보는 지표 중에 하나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이 재구매 유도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또 쿠폰 지급과 멤버십 등급별 차별화를 두는 전략으로 계속해서 충성 고객들을 모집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네, 재구매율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자사몰 외에도 패션 플랫폼의 본격적인 판매를 시작하면서 이 분기부터 폭발적 성장이 기대가 된다. 자, 지그재그, 에이블리, 무신사 등 많은 이제 이삼, 이공삼공들의 청년분들, 남녀 하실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어플이고 이제 패션 플랫폼이죠. 자, 이 그 패션 플랫폼들을 통해서도 추가적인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향을 계속 잡고 있는 모습. 현재로서는 오프라인 매장 또한 계속 올라가면서요, mens나 골프 등 이러한 이제 여성 그 레깅스 브랜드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전반적으로 일상화되는 움직임 계속 나타내고 있는 거 아닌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골프웨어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서는 <clears throat> 원래는 이공삼공 분들이 많이 이용했다면요, 주요 구매 이제 구매 고객층으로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분들도 많이 찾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런닝화든지 비 올 때 입는 뭐, 어, 레인 관련한 레인 코트, 레인 부츠, 그리고 테니스. 요즘 들어서 테니스로 취미생활을 많이 가져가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테니스는 물론이고 골프까지 다양한 스포츠웨어 전반적으로, 그리고 평상복으로도 많이, 어, 출시가 되고 있는 잭스미스의 제품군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이 잭스미스를 이제 평상시에서도 애슬레저 룩 시장에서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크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향후 이제 하반기에서의 국내 성장과 더불어서 해외에서의 매출 상승도도 추가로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는 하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쯤에서 이제 차트로 넘어가서 보자면요.
자, 금일 상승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기록을 하면서요, 전 고점 부근이죠. 전반적으로 요 부근에서의 이제 박스권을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브랜드 엑스이 코퍼레이션이 국내에서는 꾸준히 인기를 올리면서 인지도가 어느 정도 있지만 해외로서의 해외 이제 매출, 그, 어, 해외 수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고 해외에서의 이제 매출 기여도를 더욱더 올리면서 전반적으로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인기 있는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잭스미스를 통한 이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의 상승세가 계속은 어, 크게 지금 현재 돋보이고 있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을 계속 확인해야 하고 체크해 봐야 되는 부분들이 아직 많긴 하지만요. 전반적으로 이러한 흐름세를 이어가고 아직 중국에서의 흐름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일 오프라인 매장이 오픈하고 나서의 흐름 또한 계속 체크해 가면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돼서 오프라인 매장에서의 큰 이제 인지도가 더 쌓고 그 부분에서 사랑, 어, 더, 어, 사랑을 받는 브랜드로 자라난다면요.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도 기다려 볼지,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살펴보실 보실 때는 거래량과 그리고 이거 수급을 계속해서 확인해 가시면서 요 안에서의 어, 하락 조정과 그리고 차익 매물에 대한 흐름까지 체크해 가시면서 대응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어, 상한가에 간 이후 그리고 앞으로도 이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이 보여줄 이런 사업의 전반적인 흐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기업이지만 큰 상승, 어, 전반적으로 큰 상승의 흐름은 어떻게 이어갈지 차후에 계속 체크해 가면서 지켜보기, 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계속 저랑 같이 체크해 가시면서 지켜보시면 주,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또 나오는 이슈들이나 업데이트 되는 내용들로 또 빠르게 영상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제 개인, 제 영상은 개인적인 견해와 의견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참고용으로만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